여기는 연산 홈플러스 자리에 들어서는 쌍용 더 플래티넘 연제 아파트입니다. 구삼십사 평, 사십이 평, 사십오 평 아파트 포베이 구조로 전용률 백 퍼센트 이상으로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일 인 지주와 법인 대 법인 계약으로 백 퍼센트 토지 확보로 조합원 모집을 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입니다. 조합원 아파트는 토지만 잘 살펴보신다면 안전하게 사업 속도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여기도 처음에 일반 분양 예정이었지만 금융권 피에프 문제로 지역주택조합으로 전환해 조합원을 모집 중입니다. 일 차 조합원은 마감되었고 지금은 이 차 조합원 모집 중입니다. 삼 차 모집 시는 가격이 더 올려서 모집할 예정이오라 하오니 관심을 갖고 내 집 마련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연산 홈플러스 자리는 학군도 좋고 교통편도 더블 역세권으로 일 호선 삼 호선 환승역인 연산역과 동해선 동래역이 근처에 있으며 단지 내 대형마트 입점으로 내 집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 쇼핑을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 입점으로 내 자산 가치도 올라가리라 생감하며 국민평형대 팔십사 제곱보다 백육 제곱, 백십이 제곱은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드리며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행정타운의 특수 프리미엄을 누리며 온천천의 힐링거리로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우수한 상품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로 처음 들어가는 분담금을 혼내리고 조합원을 모집 중입니다.
사업에 진행됨에 따라.
자금을 납부하는 방식이며 올해 안에 설립인가를 준비 중에 있고 내년 상반기 사업 승인 접수로 내년 중하반기에는 착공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동산은 발목에 사셔서 머리 꼭대기에 파시는 분들이 제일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모델하우스는 담당제와 예약제로만 방문 가능합니다. 입구에서 단정한 팀장을 찾아주시면 편안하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